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추석 연휴 기간에 포항과 경주를 비롯한 경북 도내에서 신규 확진자가 스물한 명이나 나왔습니다. 하루에 네 명꼴로 확진자가 발생한 겁니다.
특히 연휴에 이동과 접촉이 많았던 만큼 이번 주가 코로나십구 재확산 여부를 가늠하는 변곡점이 될 전망입니다. 보도에 박영훈기자입니다.
추석 연휴 닷새 동안 경상북도에서 발생한 신규 확진자는 모두 스물한 명입니다. 특히 포항과 경주, 상주에서 추가 감염이 속출했습니다. 지난달 이십구일 포스코 계열사 직원 두 명에 이어 협력업체 직원 두 명이 양성 판정을 받는 등 포항 제철소와 관련해 여섯 명이 확진됐습니다. 또 어르신 모임방과 사찰 홍보원발 감염 사례도 이어졌고 경주에서도 기존 확진자와 접촉한 다섯 명이 추가로 확진됐습니다. 포항과 경주에서는 요양원과 요양병원 등 세 곳이 코호트 격리 중입니다.
안정세를 보이고나 있으나 아직까지는 우리가 좀 안심하기는 좀 이르지 않나. 추석 때 또 뭐 관광객들이나 오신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.
상주에서도 서울 확진자의 가족을 포함해 사흘 동안 세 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. 반면에 대구는 뚜렷한 진정세를 보였습니다. 지난달 이십구일과 이튿날 각각 한 명이 양성 판정을 받아 추석 연휴 동안 두 명이 확진됐습니다. 방역당국은 이번 주가 코로나 재확산세 여부를 가늠하는 변곡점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시민들의 대규모 이동과 접촉이 많았던 만큼 연휴 동안 바이러스에 노출된 감염자들은 잠복기 이후 이번 주 중반부터 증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.
고향이나 여행지를 방문하신 분들은 발열, 기침 등 증상이 있을 경우 가까운 선별진료소에서 진단검사를 받아주시기를 바랍니다.
방역당국은 발열과 기침 등 의심 증상이 나타나면 반드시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받아야 하고 연휴에 만난 가족과 친지 등 접촉자들의 건강 상태도 살펴볼 것을 당부했습니다. TBC 박용훈입니다.